나는 저 행동이, 그래, 그 당사자가 저렇게 얘기하는 행동이 자기도 힘들어한다, 나도 너만큼 충분히 힘들다, 힘들어하고 있다, 이런 걸 어필하고 싶다는 건 알겠어. 그런 뜻으로 연락한다는 건 알겠어. 근데 하나 화가 나는 건 뭐냐면, 다 털어놓고 나니까 좀 어떠세요?
뭐 속이 뭐 다 후련하다고 하면 이제 그것도 거짓말인데 걔가 그쪽으로 더 깊게 안 좋은 쪽으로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.
와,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. 이게 헤어진 사람의 똑같은 마음인가 봐. 나는 지금 이 말이 너무 공감되면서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거예요, 여러분들.
근데 이제
이분은 뭐 이걸로 인해서 그 사람이 밉고 싫은 감정은 별개로 그냥 그 사람이 그런 인생을 살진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인 거야. 근데 난 이게 무슨 느낌인지 너무 이해가 돼. 그게 어떻게 보면 본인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, 당사자분. 본인 마음은 충분히 제가 이해를 하거든요. 어쨌든 본인 손 떠났고 내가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한테 뭐 아무리 얘기를 한들 그 사람이 들을지 말지는 그 사람의 선택이에요. 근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걸 가지고 내가 지금 마음 쓰고 있다는 이 자체가 나를 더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. 이럴 때일수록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을 더 증오해야 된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본인이 그 사람을 진짜 미친 듯이 증오해야 본인이 조금 더 한시름 놓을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도 그 마음은 변하지가 않으니까 본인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도 한때 내가 사랑했던 사람인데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게 내가 더 미친다니까. 본인 탓으로 돌리고 있는 거예요, 그거는. 그러니까 본인이 더 힘들어지는 거지.
걔도 이제 뭐 돈적으로 금전적으로도 힘든 게 전혀 없었는데 그냥 단지 이제 앞으로는 깊게 안 빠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커요.
혹시나 그분이 보고 계신다면 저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제발 거기서 벗어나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, 진짜로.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요. 모르겠는데
<laughs> 저도 몰라요.
그건 진짜 아니거든요. 저는 본인한테 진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는 게 뭔지 알아요? 본인이 그 정도로 그 사람을 생각했으면 있잖아요. 단지 나는 이 사람이 이걸 그만뒀으면 좋겠다, 여기서 벗어났으면 좋겠다, 이런 마음이었으면은 본인이 그 사실을 알고도 계속 만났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, 아마.
근데 그 선택을 하지 않았다는 건 저는 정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수많은 남성분들이 계시겠지만은 내가 진짜 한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믿었던 사람, 내가 좋아했던 사람, 한순간에 그 사실을 내가 알게 됐다는 그 하나만으로 단칼에 탁 잘라가지고 더 이상 너랑 연애하기 힘들겠다라고 마음먹을 수 있는 사람 흔치 않아요. 쉽지 않아요. 그냥 이 사람이 여기서부터 그냥 다 끝내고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다고 하면 우리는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 라고 충분히 본인도 한 번쯤은 생각했을 거예요. 근데 그 늪에서 헤어나왔다는 거는 저는 정말 본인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 본인은 그런 생각 안 들던가요? 당사자분?
그 순간은 단칼이라는 생각을 들었었거든요. 왜냐면 지가 이제 했던 말이 있기 때문에 헤어지기 전에 했던 말이 있는데 왜 하필 나냐? 왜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냐? 주변에서 보던 게 나한테 왜 생기냐? 그 상황을 자기는 걸릴 줄도 몰랐다고 하고 또 말도 안 되는 게 저랑 어차피 결혼할 미래를 생각해 본 것도 있었는데 항상 그 스폰이라는 사람을 만나면서 저한테 죄책감이 엄청나게 컸었대요.
그게 죄책감이 안 들면 사람이 아니지.
거기 이제 단칼이라고 표현했던 거 뭐냐면 결혼을 하자고 하면서 저를 이렇게 동안 오랫동안 만날 생각을 못 했대요, 엄청.
<laughs> 진짜. 기가 안 차네 진짜. 본인 생각에는 그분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 것 같아요?
어차피 나이 있으신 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쉽게 번 돈은 절대 못 끊는다고 하잖아요. 남들한테 비춰지는 건 좋은 모습일지 몰라도 어두운 내면이 있기 때문에 또 언젠가는 힘들면 또 하지 않을까요?
네. 본인 스스로 그거 깨달으려면은 모르게 몰라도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시간이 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혹시 뭐 그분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이거 말고 또 뭐 있어요?
뭐 이거를 보고 어차피 알 사람들은 뭐 다 알 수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더 이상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절대 누구한테 대해서는 이제 언급을 이제 안 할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자기가 어두운 내면이 가지고 있던 겉으로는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던 자기를 바라봐주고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.
네.
그냥 그 사람들한테 그냥 최선을 다하라고 좋은 모습을 끝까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이 말밖에 하고 싶은 게 없어요.
나는 지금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당사자분이 이렇게 힘든데 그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? 나는 그게 너무 궁금해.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당사자면은 그게 궁금할 것 같았어. 그래야 내가 하루라도 조금 더 빨리 털어낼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? 개인적으로는 지금 전화 주신 당사자분만큼보다는 더 힘들어했으면 좋겠는데 많은 시간 동안 힘들어했으면 좋겠네요.
빨리 잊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게 잘 안 돼요, 지금도.
잘 안 되죠. 그게 뭐 이겨내 봅시다. 그래도 뭐 본인도 마지막 가는 길 좋게 응원해 주셨으니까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하겠죠. 저는 그럴 거라고 확신해요.
네.
너무 많이 힘들어하지 마시고 혹시나 너무 힘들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언제든지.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뭐라도 좀 도와드릴게요.
네.
오늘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방금 그 여자한테 카톡이 왔는데 술 많이 먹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으라고 연락이 왔대요. 나는 저 행동이 그래, 그 당사자가 저렇게 얘기하는 행동이 자기도 힘들어한다, 나도 너만큼 충분히 힘들다, 힘들어하고 있다, 이런 걸 어필하고 싶다는 건 알겠어. 그런 뜻으로 연락한다는 건 알겠어. 근데 하나 화가 나는 건 뭐냐면 혼자 힘들어하면 되지 자기가 힘든 걸 덜어내기 위해서 일부러 연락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 물론 진짜 힘드니까 너는 힘들어하지 마, 너는 안 그랬으면 좋겠어, 이런 마음으로 술 많이 먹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알겠는데 뭐 내 죄책감 덜려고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서 너만큼 나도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저런 모습이 난 너무 싫어.